네, 오늘은 차량 도어 충격 방지 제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굉장히 이름이 어려워요. 그게 뭐냐? 우리 아이나 아니면 뭐 부모님이나 와이프나 뒷좌석에 앉는 경우가 있잖아요. 요즘 오토바이들 어때요? 막 갓길, 막 도로 오른쪽 끝에 붙어서 윙 이렇게 오죠. 그냥 막 쑥쑥 지나가. 그냥 막 지나가, 밤에도.
자, 그래서 아이고, 오토바이가 문을 열던 중에 부딪혔다. 네, 딸아이 맞네요. 저 자녀, 자녀를 학원 앞에 내려주는데 문을 조금 열 때 오토바이가 치고 가면서 부딪혔습니다.
자, 낮에 같은 경우는 문이 열리는 게 보이기도 하겠죠. 밤은 어떨까요? 여러분, 밤은 어떨까요? 전혀 안 보이죠. 특히 검은 차일수록 더 안 보여요. 이게 문을 열었는지 닫았는지 오토바이 입장에서 보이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내가 문을 내리려고 열었는데 오토바이 팡 치고 갈 수 있겠죠. 자, 그거를 방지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게 어떻게 되냐? 자, 바로 이겁니다. 배트맨. 화이트. 화이트. 배트맨. 그 고담시티에서 맞죠? 배트맨? 밤에 나타나면 다 벌벌 떨잖아. 이거 문 여는 순간 오토바이들 다 멈춰. 어? 아, 그 배트맨 보고 도망가는 거야. 왜? 조심하거든. 자, 여기가 문짝이라고 봐요. 자, 우측 문짝에, 우측 문짝에 얘를 붙여. 이렇게 뒤 양쪽에 그 문이 열려. 자, 문이 열리네요. 자, 열리면 어떻게 돼? 자, 여기에서 불빛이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그래.
누구인가?
좌측에서 보면 문이 열려. 그럼 이게 열릴 거 아니야? 이렇게? 탁 열리면 이렇게 LED 등. 와우. 이거 오토바이가 안 볼래 안 볼 수가. 밤에 이거 굉장히 진해요. 밤에. 자, 불을 꺼보세요. 자, 어때요? 와, 밤에 이런 불빛이 나는 거예요. 밤에. 이런데 오토바이가 안 멈춘다고? 오토바이가 생명입니까? 다 보여. 그렇죠. 자, 켜주세요. 자, 보셨죠? 이 불빛이 이렇게 강해요. 네, 이렇게 강해요. 이게 바로 열리는 순간 오토바이들은 멈출 수밖에 없어. 이걸 누구를 위해서 달아요? 운전자를 위해서? 절대 아니죠. 당신의 가족, 자녀, 부모를 위해서 다는 거예요, 이게. 지인. 보통 지인들이나 자녀, 와이프가 다 뒤에 좌석에 앉을 거 아니에요. 내릴 때 오토바이들이 있고 이렇게 막 지나가잖아요. 그거 방지해 주는 거예요, 이게요. 그러면 얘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거죠, 필수. 네, 필수 아이템이에요. 필수 아이템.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렇게 되면 또 불이 꺼져요. 꺼지고 떨어지면 켜지고, 붙으면 꺼지고, 떨어지면 켜지고. 그러니까 이게 배트맨 모양으로 된 이유가 있어요. 아까 말했던 밤에, 밤에 누가 제일 무서워요?
옛날 어린이들은 호환, 마마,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으나.
이 배트맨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 뭐 애들도 아니고. 어? 나는 이런 배트맨 모양 싫어. 저는 이 배트맨이 좋거든요. 근데 아씨, 나는 배트맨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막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 있어. 자, 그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자, 이게 뭐냐? 자, 이게 자석으로 돼 있어요. 문이 열리면 알아서 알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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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우리 거기 이제 그 문 사이 있죠, 문. 거기다 껴넣는 거예요, 얘를. 예. 얘를 껴넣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자, 보이시죠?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껴두는 거예요. 그럼 내가 문이 열리면 어떻게 돼? 이게 문 안쪽에서 보이는 거예요. 얘는 바깥쪽에다 다는 거고, 얘는 안쪽에다 다는 거예요. 이렇게 안쪽에다가. 그래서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끔 하는 거예요. 예. 요것도 굉장히 밝아요, 밤에. 자, 이거를 했는데도 멈추지 않아. 이게 색깔이 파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어요. 나 이거 한 만 오천 원 하는 줄 알았어, 한 개. 와, 근데 얼마? 팔천 원대. 팔천 원대. 제품 팔천 원대예요. 와, 끝내줘. 여러분의 안전을 팔천 원에 지킬 수 있다는 거. 그렇죠? 그럼 우리가 이거를 한쪽만 사야 되냐? 두 쪽을 사셔야죠. 양쪽으로. 자, 이런 거는 우리 택시 하시는 분들. 이 택시, 택시 이거 필수템, 필수템. 택시는 이거 두 개 다 사야 돼. 다 붙여, 그냥. 어? 아주 오토바이 못 지나가게 그냥. 어? 반짝반짝반짝반짝. 여러분 이것까지 있는 데 있으면 여러분들은 진짜 최선을 다한 거예요. 교통사고가 나지 않게. 나는 최선을 다했다. 이 정도 어떻게 더 이상하냐. 그 오토바이 과실로 많이 몰아가야지. 그렇죠? 그럼 오토바이 모시는 분들 이런 거 보면 바로 멈춰야 된다는 거예요. 전에는 몰랐지만 저희 이 리뷰모아 방송을 보고 이제 아셨잖아. 그렇죠? 이제 아셨으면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이제는. 검은 차는 화이트, 화이트 차는 블랙. 내 반대로 말한 것 같지? 아니에요. 눈에 띄라니까. <laughs> 농담이고. 자, 화이트 차에는 이 하얀색을 보통 이제 많이 쓰시고요. 자, 어두운 계열의 차량은 이 검정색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검정색 굉장히 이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색상별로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밑에서 편하게 저희 사이트로 들어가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거예요. 네, 색상, 이거는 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얘는 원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 옵션에서요. 요거는 원형으로 되어 있고요. 자, 얘는 이제 배트맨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 색상도 같이 골라주시고요. 해가지고 구매를 바로 하시면 여러분들이 어, 어, 이거 언제쯤 도착하지 하는 순간 도착했을 거예요.
네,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이렇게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저희가 좋은 제품을 더 소싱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제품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좋아요, 구독은 눌러주세요. 내가 지금까지 좋아요, 구독 눌러달란 말을 안 했네. 와, 생각해보니까 이런 자신감. 어차피 눌러줄 거라 생각한 거야. 근데 아무도 안 누르더라고. 봤으면 누르라고요. 봤으면. 좋아요, 구독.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클릭 두 번이 소중한 제 생명을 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소개를 우리가 열심히 했어. 이렇게 내가 열심히 했는데 이거를 딴 데서 사. 아이 참. 그럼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런 제품들을 만날 수가 없어. 그렇죠? 어? 우리 이걸 봤으면 그냥 보아, 봤으면 그냥 우리 사이트 가서 바로 클릭하고 바로 사야. 우리가 더 좋은 제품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마음껏 소개시켜주지. 맞죠? 그래서 저희가 힘이 나서 재미있게 이렇게 방송을 하고, 어? 물건도 판매하고 하는 거지. 이렇게 방송 다 해놓고 남 좋은 일 시키고 여러분들은 최저가 찾아 헤매고, 어? 아니 무슨 뭐 최저가 헤맬 시간에 그냥 사요. 시간 아깝게 딴 데 알아보지 마시고. 그렇죠? 어? 내가 진짜로 유튜브 이렇게 하면서 이거 시간 내면서까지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걸 왜 하지 마라 이럴 수도 있어. 죄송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네, 저는 뭐 거의 강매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안 사기만 해봐. <laughs> 파란색은 사지 마세요.
何？
왜 그러냐면 파란불이라고 해서 지나갈 수도 있잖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빨간불로. 오토바이가 조커야, 조커. 아, 조커가 아니라 조커. 그렇죠? 누가? 조커들이. 예. 그, 그 조커들 굉장히 그, 또 이것도 편집도 이상하게 할 것 같긴 한데. <laughs> 어찌됐든, 응? 배트맨, 배트맨. 자, 그럼, 그러니까 도어 충돌 방지예요. 네. 자, 문을 열렸을 때 방지해준다. 자, 그렇다면 그게 어떻게 돼 있냐? 자, 바로 이, 이 제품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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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